안녕하세요. 케빈 킴 인사드립니다. 저는 지난 27년 동안 이곳 노던 버지니아 지역에서 가까운 셰난도와 조지 워싱턴 국립공원으로 매 주말마다 하이킹을 다녔습니다. 그렇게 다니면서 언제인지부터 미국의 100대 trail을 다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난 1년 동안의 준비 과정 끝에 드디어 다음 달부터 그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이런 큰 프로젝트를 혼자서 하려면 좀 힘들겠죠? 그래서 파트너를 구했습니다. 파트너의 이름은 큐리오. 네, 큐리오를 소개합니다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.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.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. 바람이 불어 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그대가 멋진